앞에 안 선수와 홍 교수님. 이번 동계는 목요일은 장거리 하는 날입니다. 이십에서 이십, 아니 삼십 킬로미터.
빨리 뛰면은 킥을 딱 올리면
트랙 전세냈어.
일 등을 하고 왔는데.
트랙을 전세냈다.
그런 말 함부로 하시면 안 된다는 게 불편해져요.
파이팅!
허인이나도 이십 킬로미터 뛰는 거예요?
어.
합의가 되었나요?
어.
오. 또 떨어져. 삼성에도 있었고 두 시간 십육 분.
이십삼 점 삼 킬로미터 뛰고 있습니다. 평균은 사사구. 제 아내, 아내도 지금 십팔 킬로미터, 십구 킬로미터째 뛰고 있습니다. 오늘은 목요일, Thursday night.
Thursday?
Thursday?
오빠 발음이 왜 그래?
너무 좋아? 원래 춘마를 끝으로 풀코스 세계를 떠나겠다는 저희 아내가 돈열이 동마, 동마 출전 선언. 근데 접수를 못해서 추가 접수를 노려야 돼요. 올해 동계훈련의 내용은 화요일은 보강운동 위주, 그리고 목요일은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를 뛸 거예요. 그리고 토요일에는 어, 업힐 훈련, 그리고 나머지는 조깅으로 채울 거예요. 그리고 인터벌은 백, 이백 인터벌 정도 해주고, 날씨가 풀리면은 본격적으로 스피드 훈련을 하려고 합니다. 아무튼 저는 오늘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뛰고 아내는 이십 킬로미터 채우고 들어가서 맛있는 청국장을 먹겠습니다.
아, 왜 안 채워져?
지금 몇 킬로야? 십구?
사십구.
일 킬로미터 뛸 수 있겠지? 두 바퀴. 육 킬로미터부터 빌드업을 망했어?
아니, 처음에 육이구 하고
어. 어.
육이구, 뭐 육이육, 육이사, 진짜 이 초, 삼 초씩 이십 킬로미터까지 땡길라 했는데, 아, 진짜 머리 아픈 거야.
땡기다가. 어. 아니, 신발이 또 젖었어 오늘.
맞아. 나 일 킬로미터 안 돼서 양말 다 젖었어.
나도 나도야. 오늘 비가 오다 그쳤는데 트랙에 물이 좀 고여 있어서 지금 신발도 다 젖고 양말도 다 젖었습니다.
쓰레기 다 젖어 있어. 아무튼 그래서 육일사까지 올렸나? 아, 근데 바로 갑자기 육이칠 뭐 이렇게 나왔나? 그래서 에이씨 망했다 이러고 그냥 뛰었어.
에이, 조깅해 그냥.
근데 갑자기 오삼구. <laughs> 그래서 그냥 시계 안 보고 그냥 막 뛰었어.
잘했어. 집에 가서 신발 빨아야 돼. 아,
지금 거의 열 시인데.
어, 난 이십사 킬로미터다.
빨리 집에 가고 싶은데 언제 끝나는 거야?
이십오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평패는 사, 사, 오, 일? 딱 두 시간 뛰었네요. 저 와이프는 이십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목요일 운동 성공. 희야 이십 킬로미터?
어.
음료수 먹자.
아, 다리 알배겨서 아파.
응. 나도 좀 알배워서 엉덩이. 집에 와서 바로 밥 먹어야겠다, 그치?
뭔지 알배겨서 무거운 건지. 그치?
나한테 어려운. 파이팅!
네, 테이핑만 붙였을 뿐인데 엄청 따뜻합니다. 발이.
팔 초 안 남았는데 육십삼. <laughs> 형님.
오늘은 트랙 최소
사십.
삼십, 삼십오?
형님.
<laughs>
걸려주면 뛸 수 있습니다. 해보세요 한번.
여기는 오늘의 파트너 안 선수 육십 뛴다. 육십.
아, 못 뛰겠다.
저는 뛰다 가고 기록을 나한테 보내주는 걸로.
에? 형님.
박제, 박제하기.
형님 벌로 육십 같이 뛰세요. 벌로.
오늘은 춘천교육대학교에 나왔습니다. 깐지 얼마 안 된 신상 트랙이에요.
색깔 좋아요. 그냥 이거.
파이팅!
십팔 킬로미터.
십팔?
십팔 킬로미터.
방금 안 선수가 욕을 했네. 십팔? <laughs>
무슨 하죠?
오늘 아내는 최소 삼십 킬로미터 뛴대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 좀 이따 파워런 한번 드셔보세요.
파워런,
말하니까 갑자기 광고하는 것 같네.
어, 파워런 피피엘이야?
네?
파워런 광고.
여기 있긴 한데 여기
아,
이거. 네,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꾸준히 챙겨 먹어보고 후기 알려드릴게요.
좋습니다. Good. 나도 비씨에이에이 타왔어.
아, 그래요?
어.
형, 저기에 포카리 새거 있거든요? 끝나고 드세요, 끝나고.
포카리 먹으래, 포카리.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오 점 팔 킬로미터 평패 사오육입니다. 낮에 뛰어야 돼.
오늘 밤에 뛰면 얄짤 없을 것 같아.
어, 밤에 추워. 저녁 찍어주겠다.
형, 이제 삼분의 일 뛰었어요. 아, 좋아.
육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사사칠.
안녕하세요. 어, 승철이 형이네.
어, 왜 안 뛰어? 뛰어, 뛰어. 왜 벌써요?
얘는 왜 뛰고 있어?
술이 왜 뛰는 거야? <laughs>
시켰다. 아, 이런 냄새가 갑자기 나네.
팔 킬로미터 사오공. 저는 이제 어, 팔 점 오 액션캠 놔두고 사십 킬로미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팔 킬로미터 뛰셨어요? 화이팅!
감독님이 이제 이거 놔두고 뛰래. See you!
형 이제.
오늘 러닝 끝. 저 한 삼십, 삼십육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삼십육 킬로미터면은 운동장 몇 바퀴야? 칠십오 바퀴가 삼십 킬로미터인가? 십육 점 오, 한 팔십, 한 팔십칠 바퀴 정도 뛴 것 같아. 팔십팔? 자네는 삼십 킬로미터 뛰었어요. 삼십 킬로미터. 지금 뭐 하는 거야? 추워. 머리띠. 직접 뜬 머리띠. 운동 가기 바로 전에 직접 뜬 머리띠. 돌려라. 아, 오늘 운동 끝내고 왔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예요. 그래서 케이크를 샀죠.
크리스마스 날 낮에 운동장 가서 삼십육 킬로미터 뛰고 삼십 킬로미터 뛰는 부부입니다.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엄청나죠? 어, 추워.
아 추워.
집에 와서 얼른 씻고 오랜만에 양꼬치에 맥주를 한 잔.
아 추워. 아 추워.
어, 추워, 어, 추워, 어, 추워.
아 추워.
한 잔 하고 마무리.
양꼬치랑 온면이랑 어 어향가지랑
온면? 온면도 먹었었나?
어 다 먹어야지.
오랜만에, 오랜만에 외식.
아 추워. 아 추워.
크리스마스니까.
땀, 땀 식었어.
어, 고고.